근데 그 자네 골프는 좀 치나?
골프는 아직 제가.
<laughs> 아이고 이 사람아, 아직도 골프를 안 쳐? 아이고 생긴 거는 약삭빠르게 생겨가지고 완전 곰이네 곰. <laughs> 아이고.
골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
골프 좀 배워놔. 어?
예, 알겠습니다.
장교한테 골프는 말이야 곧 정치야. 그 정치를 잘해야 진급한다는 말 못 들어봤어?
아, 네, 들어봤습니다.
잘 배워도 내가 여단장님하고 라운딩 잡아줄 테니까.
아, 저도 같이 가도 됩니까?
어이 그럼. <laughs> 어, 그 칠 때 그 현금 준비하고.
예? 아니, 골프장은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겁니까?
<laughs> 야, 이 사람아! 내기 골프를 쳐야 될 거 아니야! 어? 이거 완전 이거 사회 무지렁이구만, 무지렁이. 어?
아, 내기 골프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